런던에서 3시간을 달리면 도착할 수 있는 곳, 영국 제2의 도시 버밍엄입니다. 이곳에서 유독 눈에 띄는 까만 머리카락의 한국인 준현이 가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어? 자, 주현이 악수 한번 할까?
친해졌던 식으로 악수 한번 합시다.
주현이, 어? 기다리면 악수 한번 해봐.
취재진과의 첫 만남.
기다리면 돼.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그러면은 주현이가 이렇게. 좀만 더.
있는 힘껏 환영의 손을 내밀어주는 모습.
조금만 더. 반갑습니다.
해맑은 미소의 13살 소년 배준현입니다.
주현아,
영국에는 언제 오셨어요?
2007년 8월 달에 왔어요. 예, 그래서 딱 요맘때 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영국 생활 4년차 준현이는 손과 발이 불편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제 몸을 마음껏 움직여본 적이 없을 정도.
Say, yeah, hello, 예.
Hello, June.
예.
June is a very happy child.
예. 예.
How are you? Everything good.
하지만 이웃과 스스럼 없는 모습을 보니 활발한 또래들과 다름없는 개구진 소년의 얼굴입니다.
I knew them for almost 4 years now. And since then, they have been so wonderful. They are the best family I can relate. June is always a happy child. He always make me happy. <laughs> Always smile. Always smile, June. <laughs> Yeah.
언제나 주변에 웃음을 퍼뜨리는 아이.
You want to see Amy?
지금처럼 밝은 준현이가 될 수 있었던 건 과감히 영국행을 택한 부모님 때문입니다.
Amy's in the house. Amy's in school. Do you want to see her? He knows Amy.
아무런 연고도 없이 찾아온 이곳. 세 가족의 영국 생활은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태어날 때 산소 결핍으로 뇌에 손상을 입어 뇌병변 장애 1급이 된 준현이. 생후 5개월부터 심한 경기가 일어나 두 차례나 뇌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뇌를 20%나 잘라내야 했던 큰 수술.
글쎄요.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이 울고 너무 이제 우리 아이가 너무 불쌍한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왜 이게 솔직한 마음인데 너무 불쌍한 거예요. 우리 처지가. 유명하다는 병원, 유명하다는 의사는 다 찾아다니고 뭐 치료자 붙은 치료는 다 해본 것 같아요.
뇌수술 이후 언어 기능은 물론 몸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감각 또한 잃어버린 준현이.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정상적인 학교 입학마저 힘들었던 상황. 주변에서 내미는 도움의 손길이 없이는 일상적인 생활이 아예 불가능했습니다.
카메라 앞이라고 너무 흥분해서 그래.
가끔 가다가 토하는 경우가 많아요.
소화가 잘 안 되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애기들처럼 이렇게 트름도 시켜주고,
으쌰, 최장.
그렇게.
한 살 한 살 나이는 더해가는데 준현이의 성장은 늘 제자리 걸음이었던 그때
울고 싶어? 슬퍼? 아니, 준현이 잘했다고 칭찬하는 거야.
굉장히 피곤해. 너 잘했다고 칭찬하는 거야. 칭찬받고 싶어서 그렇지? 또? 또 걸을 거야?
꿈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야, 지치지도 않아요.
걸어서 가야죠.
아버지 회사 때문에 잠시 머물렀던 뉴질랜드.
둘, 하나, 둘, 씻으러 가자.
그곳에서 장애 아동을 상대로 하는 특수교육을 받았던 준현이가 걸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걸어서 가요. 이렇게.
비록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긴 했지만 준현이가 걷는다는 사실은 그야말로 기적. 그때 그 순간을 결코 잊을 수 없다는 가족.
기억나?
지금 기억나지?
준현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준현이가 발작되면서 준현이가 걷는 날이야.
준현이를 걸을 수 있게 해준 Conductive Education. 아이들의 잠재된 능력을 최대로 이끌어내주는 통합재활교육법입니다. 그 덕분에 준현이의 가능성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준현이가 한 걸음 한 걸음 떼면서 그 표정을 보니까요. 그 전에 준현이한테서 볼 수 없었던 그런 표정을 읽을 수가 있었어요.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볼 수 없었던 표정이에요.
뭐라 그럴까, 막 자신감이 넘친 표정.
그리고 너무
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표정. 준현이 왼손 들어보세요. 왼손 요거예요. 예, 왼손 이렇게 들고 있죠. 왼손 아빠하고는 <laughs> 아빠는 놀아주는 사람이고요.
그 이후 본인이 직접 재활교육을 공부하기로 결심한 아버지.
아빠가 왼손을 위로 하나,
영어권에서 유일하게 conductor를 양성하는 이곳 영국에서 아들을 위한 아버지의 열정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셋. 근데요, 이제 큰 차이점 뭔가 하면은 conductive education에서는 이런 동작을 그냥 단순히 운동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요 동작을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들이 사용하게끔 가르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내리고.
그 노력 덕분일까요? 준현이 안에 있던 가능성들이 조금씩 바깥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준현아.
반가운 이웃의 방문. 틈만 나면 준현이의 살인 미소를 보기 위해 손님들이 찾아오곤 합니다.
건아 언제 왔어? 여행 갔다 선물이야?
예.
어디서 샀어 이거? 야, 형한테 직접 얘기해야지. 진짜 하는 것처럼. 초대비서.
그리고 이 집이요, 화합의 장소예요. 이렇게 오고 가면서 항상 여기 찍고 저뿐만 아니라 주위 여기 한국 사람들이 준이한테 인사 한번 하고 그리고 볼일 보러 가고 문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 준현이가 사람을 좋아해서 예, 많이 와요.
저희 집에 사람들이 많이 오죠.
예.
굉장히, 예.
그래, 그래.
이웃들에게 사랑방으로 통한다는 이곳, 준현이의 쾌활한 성격 탓 아닐까요?
자기도 보고 싶었다는 것 같아.
부모님의 노력 덕분에 점점 바뀌어가고 있다는 준현이, 이제는 옷 갈아입는 것도 척척입니다.
좀만 더.
예전과 다르게 몸을 움직이는 것에 적극적인 준현이의 모습. 부모님은 생각합니다. 아들이 못했던 게 아니고 못할 거라고 생각한 우리 잘못이 아닐까라고.
그전에는 사실은 제가 그냥 다 한 거죠.
많이 좋아졌지.
그걸 사실은 몰랐던 거죠, 제가. 공부를 하기 전에는 그냥 무조건 도와주는 게 주변을 위해서 좋은 일인 줄 알고 생각했는데 그걸 빼줘야지.
진정 준현이를 돕는 길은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게 아니라 할 수 있게 거들어주는 것뿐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기분 좋죠.
잠깐만, 저 옆으로 팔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준현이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동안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무시하고 할 수 없다고만 생각하고 이제 우리가 배우면서 그지?
그렇지? 그렇죠. 무조건 도와주는 게 또 이렇게
우리 준현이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엄마 아빠가 잘 기다려주면. 근데 잘 못 기다려주는 것 같아요.
그렇지. 바쁘고 하니까 일상이 바쁘고 하니까
막 마음이 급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고 왜 괜히. 좋은 꿈 꾸고 밤에 배 아프지 말고 잘 자. 준현이 엄마 사랑해?
이제 어이구 대답 잘하네.
아유, 대답도 잘해요. 엄마도 준현이 사랑해요. 아이고 이쁘다.
주인이 아빠도 사랑해? 아빠가 더 크게 대답하는데, 와, 아빠가 이제 요거를 줄게. 밤에 떨어지지 말라고 우리 주인이 이렇게 딱 올려주고. 자,
오늘도 준현이는 편안히 잠을 청해봅니다.
불 끈다. 불 꺼도 될까요? 불 끈다.
잘 자.
다음 날 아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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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늘따라 준현이 기분이 좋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분이 좋은 거예요?
발걸음 떼는 것도 기운찬 모습.
아침부터 손님이 오셨잖아요. 피디님이 오셔가지고 준이가 <laughs> 되게 반가운 거예요. <laughs> 그치? 응? 응.
취재진 때문이 아니라 다름 아닌 오늘은 빅토리아 스쿨 개학하는 날.
아주 기분이 좋네요.
신이 난 준현이.
아침에 일어나서는 좀 피곤하네.
빅토리아 스쿨은 준현이가 다니는 장애아동 특수학교입니다. 집 앞까지 도착한 학교 버스. 준현이 보기만 기다렸다는 존 아저씨입니다.
How are you, Lewis?
I'm fine, thank you.
A nice holiday?
What do you think of June?
Lovely. Johnny Bunny.
조니 머리.
버스엔 장애인 학생들을 위한 안전장비는 필수라고 합니다. 영국 버밍엄에서 전통 있는 빅토리아 스쿨. 장애 학생에 대한 배려심이 남다릅니다.
Always double check. Everything's checked double. Safety has always been the main thing on these buses with us.
Yes.
We're all first aid checked, all checked out for always the child is the first concern of safety.
Yes. You're always concerned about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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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ou stop rocking for me, please.
눈에 띄는 배려 또 하나.
Mikey, good boy, thank you.
차량 한 대에 최대 대여섯 명. 적은 수의 아이들만 탑승시킨다는 사실입니다.
준!
준, have a good day.
You know what I mean? Then I come out that road there.
Enjoy your school. 준,
So if you stand by the school gate, you'll probably see me coming out.
준. <laughs> 준현이는 버스 안에서부터 학교 가는 거 정말 좋아해요.
And what I'll do, I don't know how the school's going to arrive.
예, 스쿨버스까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예. 엄마는 보지도 않잖아. 너무 좋아가지고. 학교 가는 게 정말 좋아요. You are very happy to go to school. I know. Don't you?
다른 누구보다 학교 가길 좋아한다는 준현이.
He's very happy. 갔다 와.
그런데 부모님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한번 봐주지 않고 학교 간다고. 아유. 예, 별로 신경 쓸 게 없어요. 학교 보내고 나면은 예, 학교 안에서 뭐 다 알아서 해주니까 뭐 신경 쓸 일이 없어요. 뭐 간호사까지 있는데요, 뭐. 그래서 뭐 특별하게 비상사태가 있지 않은 한 연락도 없고요. 그러니까는 준현이가 학교에 있는 동안은 준현이를 싹 잊어버리고 엄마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 학교에서 항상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엔 좀 걱정했는데.
장애아동 특수학교 빅토리아 스쿨. 개학 첫날의 아침 풍경은 일반 학교와 다름없이 시작합니다. 속속 들어오는 스쿨버스들, 넓은 주차장을 가득 메울 만큼 많은 차량. 그 이유는 버밍엄시 소속의 차가 장애아동의 등교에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몸이 불편한 학생들의 차량 탑승 시간이 최소가 되게끔 가능한 많은 스쿨버스를 운영하는 게 학교의 지침.
Victoria School was founded in 1905. The nature of the school has changed across the years as pupils' complex needs have become more challenging.
100년 전부터 시작된 장애아동 특수학교. 이곳에서 185명의 학생들이 특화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교실, 심리안정 감각 자극실입니다. 이곳은 장애 아동들의 경직된 마음을 풀어주며 동시에 몸의 근육도 이완시켜주는 곳.
Are you ready, Shanice?
안전장비 하나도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장식한 것이 눈에 띕니다.
We'll lie her that way and then roll.
덕분에 준현이를 비롯한 다른 학생들도 학교 수업을 손꼽아 기다린 것 아닐까요?
<laughs> Someone's very excited. Body. It's to align her body, allow her to be stretched out in that position, but it also offers her good use of her arms. So we're going to do a little counting activity soon, so she'll be able to use her hands to do some counting. Isn't that right, Shanice? <laughs> Yeah. Yeah, we'll
본격적으로 시작된 수업. 맞춤형 기구에 누워 양팔은 물론 몸까지 쫙 펴주는 운동으로 근육을 풀어줍니다.
그런데 이때 해적 변장을 하고 나타난 선생님.
Pirates!
Do you know why?
Looking for lots of treasure. It's to make it stimulating for the children, maybe try and put them in that real sort of situation as well, just to make it more believable for them. Good morning, Pirate June.
장애 아동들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
Good morning, Pirate June. Good morning, Pirate June. Good morning, Pirate June. Good morning, Pirate Janice.
학생들의 흥미 유발을 위해 분장과 노래는 기본이라는 학교의 수업 방식.
Good morning, Pirate Janice. Good morning, Pirate Andrew. Good morning, Pirate Andrew.
또한 학생들을 효과적으로 교육하기 위해 선생님들 또한 여러 명 배치가 돼 있다고 합니다.
Good morning, Pirate Lucy. Good morning, Pirate Lucy.
That we have a large amount of staff within the school. Each class will have a teacher and at least two support staff. Some pupils have their own one-to-one complex medical nurse. We have a nursing team as well. We have physios, speech and language therapists. We have a range of professionals who work with our pupils.
간호사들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어 있는 교실. 이곳의 학생들은 대개 영유아의 어린 나이입니다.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학생들에게 전문가인 간호사들이 배치되는 시스템. 한쪽에는 장애 관련 보조기구 전문가도 상주하고 있습니다.
We're just setting up this standing frame for this child here because it's a brand new one. So just having to adjust all these to make sure it fits nicely, and then she's going to stand up.
장애 아동들 한 명 한 명 치수를 재서 만든 맞춤형 보조기구들 덕분에 각자의 몸에 꼭 맞는 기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빅토리아 스쿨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입니다.
Teachers in my school. This is a very good school. And I've been here since I was 3 years old. I am happy to be here.
The government funds us for just under £4 million. The money does seem quite a lot, although you will see as you go around the school, there are a range of professionals that work with our children to ensure that they have the very best education and care and support.
여기에 민간단체의 후원까지 합치면 학생 한 명당 지원받는 금액이 연간 4천만 원에 달합니다. 때문에 학생들의 부담은 제로. 빅토리아 스쿨에 아이를 보내는 부모는 금전적 부담을 전혀 가지지 않고 장애 아이를 교육할 수 있는 것입니다.
I'm really happy that my children come to this school. I'm very much in favour of a special school that the children come to rather than sending them to a mainstream school with children who don't have disabilities. I feel that being at this school, they get more opportunities because the staff here and everyone that works here really understand the needs of the children. And I think they've made more progress here than they would have had they attended a mainstream school with other children and maybe just help one-to-one for them. Being in this environment with all sorts of children with different disabilities and other children that are like them and staff that really understand them and their disability, I think has meant that they've made more progress and reached their potential.
학생과 학부모 모두가 만족하는 학교의 다음 수업.
And we're here this morning to enjoy our singing and signing class. And you all get to choose the songs that we're going to sing and sign, okay? Oh, someone was very and she might choose a really good song to start off today's session.
장애로 인해 겪게 되는 불편 중 무엇보다 우선으로 손꼽히는 의사소통의 문제.
Which one shall we have, Olivia?
그 해소를 위해 빅토리아 스쿨에서는 특별한 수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노래와 함께 배우는 간단한 수화 마카톤입니다. 기존의 복잡한 수화와 달리 누구나 따라하기 간편한 수화 마카톤. 간단한 동작에 음악까지 곁들여 수업을 진행하니 아이들도 손쉽게 따라옵니다.
I use Makaton, which is a way of signing to help the children understand what I'm saying and to give them a voice too. So signing is very useful for all kinds of communication. But the core signs are very important.
몸짓을 이용하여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 마카톤.
They've been carefully ones. So these are pictures.
단어들을 약속돼 있는 간단한 손짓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어린 학생들도 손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중증의 장애 아동이 대다수인 빅토리아 스쿨에서도 필수적인 수업으로 손꼽힙니다.
Love, love, love. Like this. Love, all the love in your heart.
그동안 표현 방법을 습득하지 못했던 장애 아이들. 하지만 마카톤과 함께 서서히 소통의 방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Did you enjoy?
Yeah. Yeah. <laughs> Yeah.
단순한 표현의 수단을 뛰어넘어 다른 이들과 함께하는 법을 알려주는 수업 시간입니다.
Hello loves family. I love my mummy. I love my daddy. I love my brother.
School.
I love going to school. It's great.
빅토리아 스쿨은 식사 시간도 남다릅니다. 교내 소규모 식당만 10곳 안팎. 그곳에서 아이들의 식사를 도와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원봉사자들로 꾸려진 식사 도우미, 일명 디너 레이디입니다. 도시락을 싸온 준현이에게는 특별히 선생님이 함께합니다.
Some chicken.
사실 작년 9월부터 음식을 씹는 게 도통 힘들어졌다는 준현이.
So we know what you want for dinner. Should we get you a drink of water as well? A little piece of chicken, June. Just a little piece of chicken. But Mum and Dad send in some food every day just to try and maintain good eating habits. So we try, not very successfully. <laughs>
음식을 씹어 삼키는 운동과 먹는 성취감 등을 잃지 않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는 선생님. 하지만 준현이에겐 어려운 일인가 봅니다. 급기야 해결사 출동. 학교에 상주해 있는 간호사입니다. 준현이에게 특수 영양식을 먹이기 전에 사전 테스트는 필수.
Test that the tube is safe in the stomach. Okay?
이 pH 종이를 통해 준현이 위의 상태를 체크해보는 게 첫 번째 순서입니다.
With our pH paper.
이렇게 붉은색이 나오면 괜찮다는 뜻.
Here.
복잡한 절차 탓에 특수 영양식을 먹이는 건 전문가만 가능합니다.
You all right? Yes, only a nurse or a trained healthcare assistant can administer the feed. The person has to be trained to make sure that they're competent and safe.
이게 바로 준현이를 위한 전용 식사입니다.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탓에 영양 상태가 좋지 않았던 준현이. 의사, 간호사들이 머리를 맞댄 끝에 튜브 피딩을 통한 영양 보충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한 명의 학생을 위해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 함께 해결 방법을 찾는 학교. 아이들의 장애를 우리 모두가 책임져야 한다는 그 정신이 빅토리아 스쿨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것 아닐까요?
We take a holistic view to the child's needs here at Victoria and at other special schools around the country. It's not just about the education of curriculum or subjects, it's about the education and health and well-being of the whole child. Really beneficial to our children, and that's why we believe that they make the very best progress that they can, and our families and parents support this as well.
학교와 선생님 모두 장애 아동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영국, 그리고 그곳에서 살고 있는 준현이네. 아이가 학교를 좋아하고 하교를 아쉬워하는 건 빅토리아 스쿨 학생이라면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거봐, 거봐.
오랜만에 등교로 조금은 피로한 기색이 엿보이는 준현이.
애들이 말을 못해도 너무 잘하는 거야. 선생님들만 계속 모아다 쳐다보고 집중력이 좋대요.
그래도 엄마 눈에는 기특할 뿐입니다.
오늘 새 학년 올라가서 뭔가 달랐어? 좀 어려운 거 했어, 오늘? 좀 다른 거 했어, 작년이랑? 그래서 오늘 첫날이라 조금 힘들었어, 그래서? 그랬구나. 학년이 바뀌었으니까 그렇지, 이제.
준현이와 관련해 꼭 자랑하고 싶은 게 있다는 엄마.
이게 무슨 상이야 했는데, 이게 빅토리아 스쿨의 School Sports Day에서 굉장히 happy boy다.
지금까지 많은 상을 받아왔다는 아들.
근데 학교 생활을 굉장히 즐겁게 하는 happy boy고,
상 이름도 독특합니다. 이 모든 게 다방면에 걸쳐 점점 발전해온 준현이의 발자취입니다.
시니어 리코드. 학교에서 준현이가 점심시간에 밥을 잘 안 먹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 그렇게 애를 쓰셨어요. 밥을 좀 잘 먹여보려고. 근데 이제 excellent focus on attention, 이게 집중해서 이제 밥을 잘 먹게 됐다.
집중.
Improving his eating. 예. 그래서 밥을 좀 잘 먹게 됐다는 상을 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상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애들마다 애들한테 개인적으로 뭔가 많이 발전이 있거나 개인적으로 좀 칭찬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은 이렇게 상을 선생님이 따로 만드는 거예요.
그때 그때.
상장 폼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얘 한 아이만을 위해서 만든 상이에요. 보니까 준현이를 위해서 만든 상.
학생들을 위한 맞춤식 눈높이로 더욱 자신감을 고취시켜주는 교육 방침. 빅토리아 스쿨 입학과 함께 눈에 띄게 밝아진 준현이의 표정. 한국에서는 엄두조차 낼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준현이도 되게 저런 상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예, 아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있는
준현이 인생을 바꿔놓은 영국행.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준현이의 시작은 늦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의미 있는 성장을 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준현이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내일 이 시간에는 장애 아동을 위한 영국 민간단체들의 다양한 복지 서비스가 소개됩니다.
Your best friend.